한 판에 2만 원 넘어가는 거 볼 때면 가슴이 참 아프기도 하고 10,000원 언저리에서 다 먹었는데.
그죠?
거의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이쁜 거나 싼 거 있으면 사는 편이고.
외식도 요즘은 한 15,000원은 해야 괜찮은 거 먹는 것 같아요.
라지나 뭐 치즈 크러스트 조금 이렇게 추가하면 3만 원이 훌쩍 넘을 때도 있더라고요.
맞아요. 혹시 나이랑 하시는 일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저 24살이고요. 지금 춤추면서 휴학하고 있는 학생입니다.
어떤 장르 주세요?
락킹 아시나요?
네. 오. <laughs> 성수동 근처에 거주하세요?
락킹합니다. 락킹. 원래는 왕십리에 살았는데 지금은 밑으로 내려가서 강남 근처 살고 있습니다.
자취하세요?
아니요, 본가에 삽니다.
그러면 혼자 생활하시는데 생활비 어느 정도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?
아, 자취를 원래 1년 정도 했었는데 그 당시에 그래도 한 100만 원 정도는 썼던 것 같아요.
응. 월세는 얼마 정도였어요?
월세를 제외하고 100만 원입니다. 월세가 그때 55만 원 나갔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그 100만 원 중에서 좀 고정 지출로 나가는 비용이 어떤 게 있었어요?
사실 제가 이제 춤을 추다 보니까 고정지출로 연습실 대관비 같은 게 생각보다 좀 많이 나갔고 그 다음에 식비랑 교통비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
그래도 이번 달은 조금 줄여야겠다 했을 때 나만의 그런 생활비를 줄이는 꿀팁 같은 게 있었나요?
일단 <laughs> 파스타를 해먹으니까 엄청 줄었고요. 마늘이랑 알리올리오처럼 만들어가지고 간단하게 보면 진짜 조금밖에 안 나오거든요. 그걸로 며칠 먹었더니 엄청 식비가 줄었고, 그다음에 연습실 대관비 같은 경우는 연습실 대신에 헬스장 빈 공간에 가가지고 거울 대신에 창문 보면서 연습하고 이러면은 연습실 대관비도 좀 아낄 수 있고, 그래서 긴축 재정이 필요할 때 그렇게 했습니다. 사실 이제 기후동행 카드 쓰기 시작하면서 그걸로 딱 고정이 돼버려서 교통비가 추가로 줄어든 건 없는 것 같고, 옷을 한동안 안 샀습니다. 대신에 갖고 있는 옷들 중에서 조합하는 거를 열심히 찾는 걸 한 두세 달 정도 계속 하면서 그걸로 좀 재미를 봤던 것 같아요. 옷을 안 사니까 돈이 확실히 안 나가더라고요.
보통 만약에 구매하시면 어떤 플랫폼에서 많이 구매하세요?
사실 오프라인 쇼핑을 되게 좋아해서 최근에 요 바지 자라에서 샀고요. 그다음에 또 자라에서 가고 <laughs> 자라를 되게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아니면 빈티지 샵 홍대 쪽에 있는데 자주 들러서 옷 사고 있습니다.
옷값을 아끼기 위한 방법 같은 것도 있어요?
싼 옷만 찾아서 <laughs> 사는 거죠. 5만 원을 넘어가면 최대한 구매하지 않는다, 이런 원칙이 좀 있습니다.
외식은 자주 하세요?
요즘은 자주 안 하는데 돈이 좀 넉넉할 때 자주 하죠.
주로 어떤 거 많이 드세요?
일식 많이 먹습니다. 텐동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그 다음으로 자주 먹는 게 양식인 것 같아요. 친구들이랑 놀러 가면은 파스타 이런 거 먹으니까.
그럼 배달은 많이 시켜 드세요?
배달은 제가 잘 안 먹습니다. 20살, 21살 때 되게 많이 시켜 먹었었는데 똑같은 음식을 배달시켜 먹어도 그 집에 직접 가서 먹는 게 훨씬 맛있더라고요. 조금 걸어다니는 수고를 감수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겠다 결심해서 그때부터 안 먹게 됐습니다.
그럼 가끔 그래도 이제 배달이 조금 땡긴다 했을 때 어떤 메뉴 드세요?
치킨, 피자, 곱창 이렇게 세 개만 돌아가면서 먹는 것 같아요.
피자도 자주 시켜 드세요?
피자 자주 시켜 먹습니다.
피자 한 판 시켜서 다 드세요?
한 판은 다 먹어요. 많이 먹는 편이라. 그래도 보통 비싸니까 친구들이랑 나눠 먹어서 한 판 두 명이서 나눠 먹고 부족하면 딴 것 좀 챙겨 먹고.
그러면 피자 좀 고르는 나만의 기준 같은 게 있나요?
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로 고르는 것 같아요. 그 중에서 제일 가까운 거.
피자 한 판이 되게 비싸잖아요. 좀 많이 비싸졌다 이런 거 좀 느끼시나요?
많이 느끼죠. 한 판에 2만 원 넘어가는 거 볼 때면 가슴이 참 아프기도 하고, 초등학교 때는 10,000원 언저리에서 다 먹었는데 체감하죠.
그죠? 정가 그대로 그냥 시켜서 드시는 편이에요?
할인을 받을 방법이 있으면 받겠지만 없다면 시켜야죠. <laughs>
피자를 진짜 오늘은 내가 먹어야 된다 하는 날에 어떻게 좀 드세요?
반드시 먹어야겠다 싶은 날에는 냉동 피자 사서 먹습니다.
브랜드 피자들에 비해서 냉동 피자가 퀄리티가 좀 괜찮은 편인가요?
뭔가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것들은 되게 맛이 없는 것 같습니다.
나이랑 하시는 일 한번 말씀해 주세요.
25살이고 지금은 카페에서 알바하고 있습니다.
성수동 근처에 거주하세요?
아니요, 저는 성남 거주하고 있고 잠깐 성수에 볼일 있어서 나왔어요.
그 성남에서는 자취하세요? 아니면 가족들이랑 같이 사세요?
가족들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.
나의 개인 생활비로 한 달에 어느 정도 사용하세요?
50만 원에서 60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아요.
거기서 고정 지출로 나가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?
휴대폰비랑 쿠팡 같은 그런 거 막.
쇼핑 같은 50만 원, 60만 원 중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어떤 거예요?
교통비가 많이 드는 편인 것 같고 제가 차가 없다 보니까 그리고 쇼핑, 식비도 조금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
생활비를 이번 달에 좀 아껴야 된다. 그러면 어떤 거에서 소비를 좀 줄이시는 편이에요?
최대한 쇼핑 안 하려고 하고 그리고 밥도 사 먹는 게 너무 요즘에 비싸다 보니까 거의 집에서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
그러면 이제 옷을 좀 급하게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저렴하게 사려면 이용하는 플랫폼 같은 것도 있을까요?
거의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이쁜 거나 싼 거 있으면 사는 편이고 요즘 에이블리에서 쿠폰 같은 거 주면은 저렴하게 구매할 편입니다.
외식은 좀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?
거의 안 하고 가끔 이제 약속 있을 때 밖에서 사 먹고 혼자서는 거의 안 하는 편인 것 같아요.
그럼 배달은 집에서 많이 시켜 드세요?
배달도 진짜 1년에 한두 번 정도 <laughs> 차라리 포장을 해와서 먹자라는 주의예요.
어떤 거 많이 포장해서 드세요?
포케나 그런 것도 되게 좋아하고 디저트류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아이스크림이나 아니면 빵이나 그런 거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요.
근데 이걸 내가 살 때는 좀, 아, 이거 물가가 진짜 많이 올랐다. 좀 체감되는 게 있을까요?
길거리 떡볶이가 너무 많이 올랐더라고요. 분명히 2,000원 정도면 사 먹었을 것 같은데 5,000원까지도 가고 1인분에 배달 하나 시킬 때마다 2만 원 그러고 너무 비싸더라고요.
피자는 혹시 자주 드세요?
피자는 자주는 먹지 않는 편인 것 같아요. 한 판을 다 먹지도 못하고 혼자서 그 한 판을 위해서 너무 큰 돈을 써버려야 되니까 그게 좀 아깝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안 사 먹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래도 이제 피자가 진짜 먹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. 그럴 때 좀 어떤 기준으로 맛집 이런 걸 고르는 편이에요?
사이즈 조금 작아서 한 번에 먹을 수 있을 아니면 특별한 메뉴가 있다.
먹을 수 있는.
한 번쯤 도전해보는 것 같아요. 시금치 피자 그런 게 많더라고요. 그런 것도 나중에 한번 먹어볼까 싶긴 했어요.
나이랑 하시는 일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나이는 1999년생이고요. 카페에서 커피 만드는 일 하고 있어요.
그럼 지금은 어디 가시는 길이었어요?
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카페에서 작업 좀 하려고.
성수 자주 오세요?
그럼요, 여기 홈그라운드인데.
그러면 혹시 여기 근처에 살고 계세요?
여기 근방에 좀 살고 있어요.
자취하시는 거예요?
네.
그러면 혹시 한 달 생활비로 어느 정도 쓰세요?
월세 빼고 70, 80?
그럼 월세는 어느 정도 나가요?
관리비까지 해가지고 한 55.
그럼 그거 제외하고 생활비로 한 70 정도 나가는 거죠?
맞습니다.
고정 지출로 나가는 게 어떤 항목이 있어요?
아무래도 식비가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핸드폰비, 전기세, 교통비?
자취하시면 음식은 주로 밖에서 나가서 드시는 편이에요? 아니면 시켜서 많이 드세요?
밖에서 많이 나가서 사 먹죠. 국밥? 남자의 3대 식품이라고 하죠. 그거 3개 자주 먹는 것 같아요.
네, 매달 나가는 고정비나 아니면 생활비를 좀 줄이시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주로 하세요?
기호식품이라고 하죠. 그런 기호식품들을 조금 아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자면 술? 제가 좀 술을 좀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줄이려고 하는데 그게 좀 쉽지 않긴 한데 옷이나 향수나 뭐 그런 것들 안 해도 되는 것들, 밥은 안 먹으면 죽잖아요. 꼭 해야 되는 거고, 기호식품들은 안 해도 안 죽으니까.
생활비 줄일 때 나만의 그런 꿀팁 같은 게 있어요?
온라인이든 아니면 오프라인 매장이든 할인 같은 걸 많이 하잖아요.
네.
그런 것들을 눈여겨보면서 잘 관찰하면서 살면은 하나의 꿀팁이 되는 것 같아요.
타임 세일 이런 거?
네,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면 타임 특가 이런 걸 좀 자주 이용하는 사이트 같은 것도 있어요?
제일 유명한 거는 쿠팡이죠.
배달은 잘 안 시켜 드세요?
옛날엔 많이 시켜 먹었는데요. 요즘은 이게 오는데 시간도 걸리고 그래서 차라리 그 시간에 나가서 먹으려고 좀 하고 있어요.
나가서. 아, 이거 외식 물가 이거 진짜 많이 올랐다 체감하게 되는 메뉴 같은 게 있나요?
떡볶이 같은데 남자의 식품은 아니잖아요. 근데 떡볶이가 참 많이 오른 것 같아요. 옛날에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저렴했었던 것 같은데 되게 많이 올랐다라는 느낌을 좀 체감하고 있습니다.
피자는 자주 안 드세요?
자주 시켜 먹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피자를 이제 가끔 내가 먹고 싶다 그럴 때 이걸 좀 눈여겨보고 좀 찾아간다 하는 좀 기준 같은 게 있을까요?
저는 1순위가 무조건 맛, 2순위도 맛, 3순위도 맛입니다. 한 번 먹는 거 맛있는 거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본인은 어떤 게 좀 맛있다의 기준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?
정말 짭조름하고 자극적이고 뭔가 타락되는 그런 느낌이 있지만 그것 때문에 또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 맛에 중독돼서 먹게 되는 것 같은데 치즈도 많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피자 한 판 시키면 거의 2만 원, 3만 원은 그냥 훌쩍 넘어가잖아요. 정가 그대로 주고 사 드시는 편인가요?
할인 쿠폰이나 뭐 이런 게 없다면은 그대로 사서 먹는 편인 것 같아요. 제가 바꿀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 업주분들의 자유니까 그 가격 책정은
그리고 요즘 피자 값이 좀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?
좀 비싼 것 같아요. 라지나 뭐 치즈 크러스트 조금 이렇게 추가하면 3만 원이 훌쩍 넘을 때도 있더라고요.
맞아요. 나이랑 하시는 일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세요.
29이고 백화점에서 파트타임 하고 있어요.
이 근처에 거주하시나요?
아니요. 은평구에 거주하고 자취하고 있어요.
자취하세요? 자취하세요? 한 달에 생활비 어느 정도 쓰세요?
100에서 150?
고정지출로 나가는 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공과금이나 식비로 많이 나와요. 네, 월세까지 3, 40 정도?
월세는 혹시 어느 정도 나와요? 그럼 식비나 쇼핑 이런 것도 많이 사용하세요?
식비가 고정적으로 한 50은 나가는 것 같아요.
식비를 제외하고 이번 달 좀 생활비를 줄여야 된다 할 때 나만의 좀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?
최대한 해먹고 쇼핑 줄이고 커피 안 사 먹고 드립백 쓰고.
아, 이거 진짜 물가 많이 올랐다 체감하게 되는 항목이 있을까요?
식재료도 많이 오른 것 같고 배달 음식들 가격도 많이 오른 것 같고 외식도 요즘은 한 15,000원은 해야 괜찮은 거 먹는 것 같아요. 중식 피자나 족발 이런 것도 많이 오른 것 같아요.
그럼 피자는 자주 시켜 드세요?
자주 시키진 않는데 좋아해요.
어떤 피자 좋아하세요?
저는 뭐 화덕 피자나 그런 거?
네, 피자집을 고른다 할 때 나만의 선택 기준 같은 게 있을까요?
가격이랑 맛이 좀 잘 맞아야.
요즘 피자 가격이 되게 많이 올랐잖아요. 피자 가격을 좀 아끼기 위해서 하시는 방법 같은 것도 있을까요?
작은 피자를 <laughs> 먹는 1인이니까.
요즘 피자 값은 좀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?
아니요, 비싸요.
보통 얼마 정도 주로 사 드세요?
2만 원 중후반이나 3만 원 그런 거 많이 사는 것 같아요.
그럼 피자 한 판에 되게 양이 많잖아요. 그럼 만약에 먹다가 남았다. 그럼 어떻게 보관하세요?
저는 냉동해가지고 그때그때 데워 먹는데 불편하긴 하죠.
그럼 피자를 내가 꼭 먹어야 된다라고 할 때는 주로 어떻게 해요?
친구들이랑 같이 먹을 때 시키거나 픽업해 오거나 그러는 것 같아요.
저희가 지금 피자 먹다라는 곳에서 인터뷰를 요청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1인 피자로 5,000원대 정도 가격으로 딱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피자 양만큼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. 또 인터뷰 잘해주셔가지고 저희가 피자를 좀 선물로 드려도 괜찮을까요?
아우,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좋죠.
네, 너무 좋아요.
좋아요, 좋아요.
저 이거 알고 있어요. 언제더라 피자랑 맥주가 또 궁합이 잘 맞지 않습니까?
네, 그쵸.
어떤 건지도 모르고 그냥 가서 한번 먹어봤는데 네모난 뭐 사각 그렇게 해가지고 맛있더라고요.
맞아요. 혹시 어떤 메뉴였는지 기억나요?
바질 뭐였던 것 같은데 맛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맥주 두 캔 먹을 거 3캔 먹었습니다.
마침 바질 토마토를 준비해가지고 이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 이게 되게 편하게 드실 수 있어가지고 그리고 여기 절취선을 잘라서 드시면 됩니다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손에 안 묻히고 드실 수 있어요.
그때 먹었던 거 이거였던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네, 맥주 오랜만에 먹으니까 되게 맛있는데요, 이거.
저희가 여기 화이트 슈림프 포테이토인데 안에 한번 열어보시겠어요?
오호.
새우랑 같이 올라가 있는 피자거든요.
절취선 있어요?
<laughs> 맛있어요?
완전 맛있어. 괜찮아요? 피자 종류들 중에 퍽한 애들이 있고 주시한 애들 있잖아요. 얘 좀 주시한 편인 것 같아서 제 취향입니다.
오, 다음에 혹시 시켜 드시거나 드셔보실 의향 있으신가요?
그럼요. 오프라인으로 방문을 자주 하니까 근처에 있으면 사서 먹어보고 싶은데요.
네. 또 춤 추신다고 하셨으니까 혹시 춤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아, 네네. 아, 그럼요.
와. 오! 장르가 뭐라고 하셨죠?
아, 저 락킹 하고 있습니다.
너무 잘 추시는데.
걸어 잠그다 해서 락킹입니다.
혹시 인스타그램 이런 것도 한번.
감사합니다.
소닉 오고.